경치 좋고 이 번 홀 티샷. Nice. 저 살짝 괜찮아. 두 번째 티샷 칠 때, 그렇지. 그냥 힘 아니야. 그냥 가볍게 부드럽게 스피드만 up해서 둘, 그렇지. Nice. 자, second shot 팔십오 야드 남았습니다. 짧어. 뒷땅 맞은 것 같은데? 아니네, 올라갔네. Nice shot. 자, 하나는 오른쪽 공고 second shot. 타겟 보지 말고. 자, 이거 좋다. 살짝 당겼는데 그래도 어디서 run 튀냐? 이것도 올라갔지? Nice shot. 자, 버디 펫. 너무 센데? 브레이크 그래야 safe해진다고 그랬어. 늦는 게 아니고. 그러면 브레이크 쪽으로 left side로 놓고 툭. 그게 left side야? 어, 맞아. Nice. 파. 이쪽으로, 아니 밑으로 흐르잖아. 아빠 쪽으로 지금 흘러가야 되잖아. 끝에서. 그러면 끝에서 힘이 빠지면 그 밑에 내리막 쪽으로 흘러간단 말이야. 그것까지 생각하고 쳐야 돼. Nice. 그렇지? 보기.